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구미시 진평동 대도로 40m 접한 상가빌딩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 도로 40m 8m 코너 위치 건물로 회사 사옥이나 투자로 매입하셔도 좋은 건물입니다. 현재 구미권에 LG, 삼성 등이 파주 등으로 이전함으로 인하여 구미권의 건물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시점에 투자 시기가 아닌가 판단됩니다. 또한 당 건물 매도인이 급매로 나온 건물로 전화 주시면은 가격은 조금 협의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도로 접한 건물로 유동인구 많고 살아있는 거리의 건물로 가격이 낮게 나온 건물을 살 수 있는 기회로서 기회를 살려보심이 어떻습니까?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81.8평, 건물 면적 344.6평, 준공일자 2002년 12월 3일, 주차대수 5대고요. 도로는 북 40m, 서 8m 접한 코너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지하 1층 노래방으로 운영하였으나 코로나로 인한 현재 공실 발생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1층은 상가 한 가구로 식당 운영하고 있고요. 2층이 상가 한 가구로 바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3층은 상가 두 가구로 한 개가 현재 공실 발생되어 있습니다. 4층은 상가 한 가구로 이것도 현재 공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5층은 상가 한 가구 현재 임대 중에 있고요. 6층은 주택으로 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데 현재 임대 중에 있습니다. 옥상은 LG 중계기 설치가 되어 월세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총 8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7억 원, 융자 5억 1천만원, 보증금 1억 9,200만원, 인수가가 9억 9,800만원입니다. 현재 월세가 만실 기준으로 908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현재 구미권의 상가 건물의 가격이 최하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2022년 대기업들이 구미의 투자 발표로 인하여 땅값도 올라가고 있는 시점으로 투자의 적기라고 판단됩니다. 다른 상가 건물, 원룸 건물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